두 번째로 어려운 순간을 극복하고 이기는 방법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어려운 순간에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앞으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은 자기가 어찌할 수 없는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 위해 누군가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육체의 질병이 생겨서 고통을 당하게 되면 그 질병을 치료받기 위해 병원을 찾습니다. 지적인 갈증을 채우기 위해서는 훌륭한 스승을, 훌륭한 학교를 찾아 나섭니다. 그러면 마음에 고통이 있는 사람은 어디로 가야 합니까? 마음의 슬픔이, 아픔이 있는 사람들은 어디로 가야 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은 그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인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어려움과 곤고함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당신 앞으로 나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앞으로 오라고 초청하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것입니다. 인생의 어려움과 곤고함에 직면했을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에게 나아가는 것은 어리석은 일일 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 피함이 사람을 신뢰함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함이 방백들을 신뢰함보다 낫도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앤드루 머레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믿음을 가지려고 안간힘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믿음은 그렇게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 심령 속에서 솟구쳐 나오는 것입니다. 어디서 나옵니까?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진정으로 내 마음과 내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 심령 속에서 솟구쳐 나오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어렵고 답답할 때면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순간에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어려운 순간에도 오직 믿음으로 주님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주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어려운 순간에 우리가 할 일은 기도입니다. 어려운 순간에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기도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넘어집니다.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체험에서 나온 진솔한 고백입니다. 환난 날에 우리가 할 일은 기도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평온할 때, 편할 때는 기도하는데 어려움이 닥치면 기도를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세상을 의지하려 하고 사람을 의지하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패하는 것입니다. 환난 날에 우리가 할 일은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환난 날에 모세가 한 일도 그것입니다. 모세가 어려움 가운데 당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위협하고 사람들이 자신에게 아픔을 주고 사람들이 자신에게 낙심하게 할 때마다 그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며 너무도 어리석지만 결코 포기할 수 없는 민족 이스라엘을 위해 그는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자신의 인생을 걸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기도했습니다. 모세는 누굽니까? 기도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에 예수님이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다른 일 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려운 순간에 예수님이 하신 일도 그것입니다. 기도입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셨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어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을 광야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때로는 새벽 미명에도 기도하셨고 때로는 밤을 새워가며 기도하셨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구세주로 오신 주님이셨지만 그분도 기도하지 않고서는 끊임없이 다가오는 인생의 위기를 극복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땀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셨기에 당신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끊임없이 다가오는 인생의 위기를 대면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주님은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라. 어떤 일을 만나든지 먼저 기도하고, 기도했으면 낙심하지 말고 인내 가운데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결코 절망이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고난 가운데 눈물로 드려지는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명의 시편 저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저희 기도를 멸시치 아니하셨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빈궁하다는 것은 가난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사람들 앞에 무시당한 자, 못난 자, 약, 약한 자, 이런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 못난 자들, 사람에게 무시당하는 자들, 연약한 자들, 한심한 자들, 바보 같은 자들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님은 우리처럼 연약하고 못난 자들의 기도에도 응답해 주십니다. 시편 기자의 체험적인 고백입니다. 물론 기도하는 일 힘듭니다. 그것처럼 힘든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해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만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한 번의 기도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대로 항상 쉬지 않고 기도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달이 바뀌고 해가 바뀌어도 인간이기에 느껴야 하는 삶의 무게는 결코 가벼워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무게는 더 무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인생길을 우리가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디쯤에 와 있습니까? 비록 아주 길고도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것처럼 답답하고 힘든 가운데 처해 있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꼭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함으로, 눈물로 기도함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함으로 인생이라고 하는 이 싸움터에서 패배자가 아니라, 실패자가 아니라 승리자로 살아가는 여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슬픔이 있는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아픔이 있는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고난이 있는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 저희들 어디로 가야 합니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을 붙잡게 하시고 힘들 때일수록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도 기도하셨습니다. 주님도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셨습니다. 주님도 새벽마다 기도하셨습니다. 주님도 철야하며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정말 그리스도인입니까? 하나님, 나를 돌아볼 수 있는 마음 허락하시고 다시 한번 내 신앙을, 내 신앙의 상태를 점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 이 땅의 어떤 어려움도 어떤 어려운 싸움도 승리할 수 있는 그 축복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